야, 얼굴에다 랩을 붙여.
아,
코 이렇게만 구멍 뚫고 눈은 안 뚫어도 되잖아, 솔직히.
아, 눈 깜빡해요. 어떡해. <laughs>
그래? 영상 쓴다.
다
<laughs>
미치겠다.
잘했죠?
Pro and Beginner Park Session.
라이딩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딱 오징어인 것 같은데 커먼유의 류혜대 선수, 류혜대 프로가 라이딩 오징어죠. 몸 따로 다리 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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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여러분도 한번 지켜보시죠.
본인이 오징어라 생각하십니까?
네, 저 오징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뭐지? 자백이야?
자, 가! 오케이? 자, 우리 오징어 한번 봅시다. 오징어. 알파인인 줄 알았어.
잘했죠?
회대 보고 있나? 너보다 난데? <laughs> 생각보다 오징어는 아닌 것 같아. 라이딩을 할 때 뒷발이 모아지는 게 되게 좋은 라이딩인데 앞발보단 뒷발이 안쪽으로 더 많이 들어가는 거지. 프리스타일보다는 약간의 알파인 뒷손, 그러니까 이, 이 손, 이 손이지, 이 손.
이거요?
이 손이 항상 이렇게 나가 있다는 거지.
네.
어...
어, 그래. 어.
음. 레귤러로 따지면은 발이 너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이게 너무 안쪽으로 모아서 하려고 타려고 하는 거지. 어깨는 앞발에 틀어진 각도만큼만 열어주면 된다고. 뒷발이 많이 들어가면 더 많이 열리게 되는 거지. 다리에 좀 더 무리가 가는 거고. 스타일 약간 바꿔야지. 라이딩 각도가 몇이야?
십오, 육이요.
괜찮네. 앞발은 십팔 도까지 가도 되고 뒷발은 마이너스 육 도 넘어가면 안 되고. 그러니까 십오, 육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뭐 자기 스타일이니까.
육 도 이상 넘어가면 좀 안 좋은 거예요?
뒷발이 마이너스로 많이 가면 갈수록 힐 엣지가 많이 밀리는 거지. 경사나 아이스반에서 힐 엣지를 넣었을 때 많이 터집니다. 스위치 스탠스를 연습을 많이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로 많이 가긴 하는데 그게 정답은 아니에요.
예전에는 십 도 이상 벌렸었잖아.
십오 도, 십이 도.
미친 거죠.
시, 네.
그라운드 트릭 하는 친구들은 해도 돼. 마이너스로 많이 가 있기 때문에 상급자 올라가면은 좀 많이 터지거든. 많이 터, 어.
그래서 내가 터지는 거였구나.
그렇지. 많이 터지기 때문에.
탈탈탈탈탈. 저기서도 털렸어요.
그래, 그거 잘못된 거라고.
네 원인을 알았어?
어?
네.
힐 엣지를 넣을 때는 앞쪽 어깨를 쓰고 toe edge를 넣을 때는 뒤쪽 어깨를 쓰고, 팔이 나가는 게 아니고 어깨가 나가는 게 좋은 거지.
팔자를 제가.
오! 이론은 잘 알아. <laughs> 어깨를 좀 더 많이 써, 어깨를. 알겠습니까?
배고파요.
미쳤구만.
뭐라고? 형님 한번 보여주십시오.
제가 edge changing 할 때 너무 일어서는 것 같아요. 바이바이.
이 안쪽으로 너무 많이 밀어넣으면 뒤가 테일 쪽 이렇게 돌아간다고.
아,
어깨를 넣으면서 앞쪽에 바인딩 쪽을 힘을 주면서 이렇게 꽉 눌러줘야 된다고. 몸의 하중을 엣지 쪽에다 실어줘야 돼. 이 엣지가 눈에 박히면서 이 사이드 컷만큼의 원을 그리면서 돌아가는 게 carving이야. 근데 너는 보드가 돌아가 버리니까 홀을 못 그리는 거지.
힐 엣지만 그래요?
어.
toe는 괜찮아요?
힐 엣지가 좀 심해. 뒤꿈치가 무조건 힘이 안 들어가. 그래서 뒤에 하이 백이라는 게 있는 거야. 힘을 받아주기 위해서. toe edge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지. 제가 오징어, 제가. 와, 오징어.
<laughs>
조연, 조연 스피어 오징어. 힐 엣지를 넣을 때는 앞쪽 어깨를 쓰고 toe edge를 넣을 때는 여기서 뒤쪽 어깨가 먼저 나가는 거라니까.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앞쪽 어깨가 가는 거야.
이렇게요?
뭐가 문제냐면은 하중이 실어지지 않고 발을 너무 안쪽으로 미니까 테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아, 어렵다.
애 어떻게 하니? <laughs> 자, 오늘 라이딩 테스트 했는데 라이딩이 기본이 돼야지만 파크에 들어갔을 때 좀 더 쉽게 보드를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라이딩 연습을 좀만 더 하고 다음 시간에는 파크 쪽으로 넘어가서.
와우!
파크만 좋아해.
파크 탄지 얼마 됐어요?
안 됐어요.
너 미쳤나봐.
<laughs>
생각한 것보단 잘 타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예! 아, 일단 칭찬. 먹고 들어가네요.
미치겠다. 응.
주영이랑 사뭇 다른데요? <laughs> 주영이랑 비교했을 때 라이딩은 누가 더 잘하나요?
그러니까 미나가 조금 더 상위 레벨?
오.
지적해주면 고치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는 게 주영이고, 미나는 고치려고 노력을 할지 안 할지는 나중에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언니 근데 쏙쏙 잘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빨아들여가지고 진짜 좀 잘 타는 것 같아요. 저는 열심히 타야죠.
아니, 잘할 거야. 지적해준 것만 좀만 고치자고.
알겠습니다.
좋아, 연습!
toe 받고 힐 받고 엣지 체인징하고 딱 딱 딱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신기해요.